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는 이제 옛날 꼰대들이 그냥
출발!
가자!
아니 지금 이게 이것들이 미쳤나? 여주 휴게소?
여주를 불러, 여주로.
아니 앞으로 이거 뭐 이제 1박 2일이나 이런 것처럼 우리 여행 댕기고 맛있는 거 먹게 해주고.
네.
아, 벌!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벌까지 나오잖아요.
뭐 하는 거야 이거?
두 분께서 그 조회수 공약을 하셨고 30만 조회수 기억 안 나요?
아, 그건 나지.
3회까지 평균 조회수 30만.
예. 우리가 뭐 깔끔하게 우리 힘으로 만들어내자고.
응. 응. 맞죠? 아, 또 가능해요?
다 되지 않았어?
왜 하지 않았나? 응.
안 됐어요.
안 됐다고?
안 됐다고요?
너 뒤지고 싶냐? 너 일로.
왜 안 했어? 왜 내 잘못이야?
어?
아니야.
그때 분명히 만약에 실패하면은 만약에 실패했을 때에는
응.
에이전트 H님 데리고 스카이다이빙 가 그러면?
어!
내가 얘기했나? 누가 했지?
어, 네가 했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기회를 드릴 거예요.
뭔 게?
어떤 기회?
저희 특별한 게스트를 오늘 또 모셨고 게스트들이랑 승부를 봐서 스카이다이빙 결정권을 부여할 거예요.
게스트?
아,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안 뛰어도 되네.
스카이다이빙 결정권?
우리가 이기면 되잖아.
그쵸? 이기면 우리가 누가 뛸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
떡상 가나요?
좋다, 좋다. 가자! 누구야? 아, 좀 만만한 사람으로 불러야 되는데 맨날 무서운 아저씨들만 부르니까.
다 뒤졌어 오늘. 가자.
리무진 버스까지 왔는데요?
야.
오이씨. 아우, 누구야? 나와! 누구야?
뭐야?
아, 이거 진짜 안 돼.
아, 이것도
그래서
밀리터리의 거의 반 고정 멤버죠. 예?
고멤, 고멤.
우리 에이전트 H와 덱스 나왔습니다.
야! 아, 너무 이제 익숙해요, 그냥.
아유, 예.
전 호구입니다. 예, 저는 그냥 호구입니다.
<laughs> 예, 그렇죠.
저 이제 뭐 육즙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다 뽑아 쓰셔가지고. 예.
야, 요즘 뭐 덱스 인기 많이, 아우, 요즘 뭐 장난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거의 뭐.
아니던데.
아, 여기 밀리터리 나오고 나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고 해서 이렇게 같이 연예인분들이랑 같이 찍게 돼가지고 저도 같이 연예인이 된 듯한 그런.
야, 이제 뭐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아, 그러면 우리 저기 오늘 두 분하고 뭐 해요?
내 군 생활을 맞춰봐.
내 군생활을 맞춰봐?
이제 갈 때까지 갔네요. 이제 저희에 대해서도 한번 털었는데 군생활까지.
야.
쪽쪽 빨아먹어야 돼, 아주.
어.
반말로 해도 되죠? 이제 반말로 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아, 반말로 해요?
다 친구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좀 똑바로 앉아라.
아, 동민이 원래
어이씨.
동민이가 원래 싸가지가 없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조용히 해라.
<laughs> 조용히 하래.
덱스. 그 군인 아니야,
아,
너 손을 꼭 잡네.
연예인. <laughs>
<laughs> 내가 6개월 훈련 중 가장 힘들었던 훈련 중 하나가 이제 생식주 훈련이었는데, 생식주 훈련 중에서 내가 가장 화가 났을 순간이 있었어.
아, 들어보자, 들어보자. 생식주.
그게 어떤 순간이었을까?
생식주는 덱스야.
예. 동민아, 왜?
너 친구들한테 이렇게 다 무조건 화를 내? 좋게 얘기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친구면 다 안 해.
<laughs> 친구면 무조건 패야 되고, 어?
말해, 너. 너 말해.
그 생식주라는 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
좀 간략하게만.
근데 간략하게 말하자면 약 일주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훈련을 받는 거지. 이제 그걸 생식주라고 해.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우리는 생식주를 해가지고 막 생닭 준 다음에 뜯어먹어.
난 그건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났어.
진짜?
지금도 화가 난다.
화가 나서 어느 정도까지 했는데? 교관 팼어?
화가 나서.
와, 진짜 뭐 마음속에서 이미 다 팼지.
아, 나는 뭔지 알 것 같아.
마음 같았으면.
아, 너도 똑같이 경험한 거야?
방금 나는 근데 동민이가 말한 포인트에서 답이 이미 있다고 생각해.
아, 그래?
거기서 절반의 답은 있어, 맞지?
맞아.
정답!
정답.
비트 다 팠는데 선임들이 자기들이 들어오겠다고 하고 다
<laughs> 땡.
그 정도는 아니야.
와, 이런 발상을 하는구나.
그 정도는 아닌가?
그 이후에 했던 말.
다 패고 싶었어?
교관?
그랬는데?
누구를?
교관을. 어?
약간 인간성을 건드릴 만한 약간 그런 거일 것 같은데.
어.
힌트. 생식주니까 못 먹었잖아, 우리.
아, 알았다.
너무 배가 고파.
그렇지, 그렇지.
정답!
정답.
부대원들 다 이렇게 모여있는 상황에서 앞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와, 정답.
아! 나 이거
저 빼버리고 싶다, 진짜.
야, 삼겹살을 구워?
아니, 저희
정확하게?
좁혀버리고 싶대.
한 3, 4일 동안 배
좁혀.
어.
꼴 굶어 있으면 이제 갑자기 식사 시간이라고 오거든요. 갑자기 이제 불판 이만한 거예요, 이제.
어.
교관들이 모여가지고 삼겹살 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어.
아, 교관들만.
막. 그러니까 우리는 앞에서 침만 꼬닥꼬닥 생기고 저놈을 죽이고 먹어야 되나.
어. 어.
그 우리 교육 받을 때는 방글라데시 애들이 위탁 교육을 같이 받았는데
어.
위탁 교육을.
걔들이 이슬람교여가지고 돼지고기를 먹으면 돼지고기를 안 먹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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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음식이 나올 때도 밥이 나올 때도 걔들은 따로 참치 주고 막 이렇게
어.
오.
바꿔서 주는데, 근데 이슬람교 애들이 B1, B2, B3를 불리거든요.
어.
근데 이제 B1 악! 이렇게 하면 삼겹살 먹을래? 이러면 악!
<laughs> 먹는데.
<laughs> 어.
먹는데 그럼 너 이슬람교 때문에 안 되잖아.
어.
이렇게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그치. 3일 굶으면
배고프니까.
이 정도 나오지.
어? 덱스도 똑같이 했었어?
라떼는 이제 교관님들이 매 점심시간마다 불러서 그냥 앉혀놨어. 그냥 우리를 앉혀놓고 이제 한 3, 4일쯤 되면 교관님들 지쳐서 교육생, 교관도 이제 삼겹살이 질린다.
매 점심시간만.
<laughs> 맞아.
아, 이러면서 이제 살살 긁는 거지 우리를. 그럼 우리는 더 미치겠는 거지 이제 3, 4일째.
맞아.
근데 먹는 사람 있어?
아유.
없습니다. 먹으면 그냥 바로
먹으면 그 태교.
태교.
태교구나.
예, 그리고 못 참으면 태교.
뭐 이 사람들아! 어?
자, 내가 초급반 때 50m 잠영 테스트를 하면서 이것에 덤덤해졌어.
어?
자명이 뭔지 한번 얘기해줘요.
잠영이라는 게 이제 물속에서 숨을 참고 호흡을 참고 이제 목적지까지 가는 것. 이제 물 밖으로 나오지 않고.
그 정도는 알아 이 새끼야.
아, <laughs>
뭘지 모르겠어.
어.
동민이는 원래 친구한테 욕을 이렇게 잘하니.
아, 원래 화가 많은 친구야.
아, 좀 무섭잖아.
그럼 안 하면 아픈 거야.
야,
어떤 것에 덤덤해졌을까?
난 알 것 같아.
지훈이는 조금 기다려주고.
아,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솔직히 바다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난 그게 그 트라우마 있잖아. 막 죽을 것 같은.
있어.
덱스도 그 바다 공포증이 있었는데 그런 게 좀 이제 무너졌다?
아, 바다공포증. 정답은 바다공포증.
땡.
아니야?
네, 하나 힌트를 주자면 이 심리적인 요인 말고 육체적인 증상.
육체, 아, 나 알았다. 바다에 들어갈 때마다 똥을 쌌는데 내 팬티 안에 똥이 있는데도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아니.
묵직하게 그냥 약간 추역할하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고.
아니.
힌트 내가 좀 더 주자면 숨을 오래 참으면 어떨 것 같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어지럼증?
알겠다. 처음에는 막 저기까지 가야 되잖아, 잠영으로. 죽을 것 같아. 근데 죽을 것 같은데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죽어도 되지 뭐. 죽음에 대해서 무뎌졌어.
처연해지는.
조금 더 참으면
아, 좀 더 가야 돼.
근데 그거는 약간 정신적인.
좀 더 정신적인 거고.
아, 기절을 해.
와!
와, 기절에
정답!
진짜로,
무뎌진다?
정답, 정답.
진짜로.
예.
맞아.
야, 기절할 때까지 있어?
기절한 사람이 엄청 많아.
예, 이게 그때
진짜? 그거 죽는 거잖아.
그니까.
<laughs> 바로 건지면은
이게 교관이 이제 잠영을 하고 있으면 옆에 교관이 다이빙 장비 메고 같이 따라하고 있어. 그래서 위에 교관이 보다가 호흡 다 뱉는다, 호흡 다 뱉는다, 올려 준비해, 올려 준비해, 올려 이러면 꺼 이렇게 <laughs> 기절해서 올라오고.
진짜?
이제 이 잠영 50m 같은 경우에는 UET 초급반 교육 중에서 아주 초반에 받는 이제 교육인데, 이제 우리는 이걸 퀘스트라고 불러. 그래서 이 퀘스트를 합격하지 못하면 집에 가야 돼.
그렇지.
퇴교 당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기절을 해 가면서까지 통과하려고 막 발악을 하는 건데, 처음에 막 엄청 긴장되고 막 춥고 막 다 보고 있단 말이야. 막 그냥 이렇게 가다가 나는 처음 봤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아, 그대로 이렇게 그냥 갑자기 이렇게 또 무슨 생선 마냥.
어.
그러면 근데 진짜 웃긴 게 교관님들이 그냥 무슨 뭐 잡아 올리듯이 잡아 올려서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하고 안 되면 이제 이렇게 몇 번, 몇 번 하면 갑자기 일어난단 말이야.
손 꼬여가지고 다리랑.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처음에 되게 공포스럽지. 근데 이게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기절한 사람 보고 막 10번씩 이렇게 봐. 이제 나중에 되면 교육생들도 기절하잖아, 그럼.
기절했네.
야, 진짜 우리 UDT의 전설들의 군생활을 맞춰보니까 너무 재밌고 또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됐어.
맞아, 우리 일반 육군에서는 잘 못하는 거니까.
너는 새롭겠지만
또 시작했다, 또 시작했다.
잠영을 언제?
아차했다, 방금 아차했다.
우리 백골부대에서는
진짜.
자, 우리 밀리터리 에이전트 H와 덱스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군생활 하면서 항상 우리 모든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줄도 잘 타야 되고 선택도 잘해야 되잖아.
맞죠.
그런 걸 한번 테스트해보는 게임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어허.
자, 이름 알아요?
오호.
군대 밸런스 게임!
야!
첫 번째, 야간 근무 중에 자다가 눈 떴는데 전방에 당직 사령. 야간 훈련 중에 자다가 눈을 떴는데 전방에 뛰어오는 멧돼지가 완전 빡쳤어.
맞아.
하나, 둘, 셋.
따단, 딴, 따단. 오, 갈렸네.
오, 갈렸네, 갈렸어.
오.
자, 왜 멧돼지가 나?
아니, 그래서 안 되는 거야.
<laughs> 예, 예, 예.
진영아, 또 니 걸려봐. 그럼 또 줄줄 우리 또 집합해가지고 또 내리사랑 받을 거 아니야.
아, 내리사랑.
또 야, 왜 요새 밑에 지금 막내들이 기합이 다 빠져고 이러냐. 퍼벅퍽. 그 밑에 또 퍼벅퍽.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옛날 꼰대들이 군생활 했을 때고, 예, 저 때는 이제 내리사랑이라는 이 군대의 부조리 이런 것들이 현재 이제 지금 신병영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 에이지.
그래.
저는 예, 저만 혼나면 된다. 모든 책임은 내가 지겠다.
와, 나 H님 눈 커진 거 처음 봐. 이만큼 거야. 너 지금 뭐라고?
아니, 이딴 마인드로 하니까 개인주의가 발생하고 지금 군대가 엉망진창이 된 거야.
맞아, 맞아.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이게. 저희 53기 이후로는 UET가 아니다.
아.
이 UET 아니야, 이 새끼야.
근데 그 말을 저도 해요. 61 테크 2기 이후로는 UDT는 썩었다.
어.
UDT가 아니다. 61 테크 2기로는 UDT는 끝났다.
어. 어. 내가 아시는 분이 4기인데 4기 이후로는 UDT 아니다.
그분도
아, 그래요? 아, 근데 왜 이 멧돼지보다
왜냐면 제가 진짜 현역 때 당직을 쓰면서 그 멧돼지가 죽은 걸 봤습니다.
죽은 걸.
죽은 거를?
네, 엽총수라고 하나? 이제 그 민간인분들을 불러요. 날을 잡고 멧돼지 때려잡는데 그때 느꼈습니다.
어.
안 되지.
아, 이건 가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어.
<laughs> 이거는 내가 가오가 아무리 충만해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내가 뭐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실제로 나도 이제 A를 하는 게 DMZ 안에 있는 멧돼지는 사이즈가 달라.
거의 뭐 조그만한 자동차만 하잖아.
사이즈가.
마티즈만.
조그마한 자동차?
아이씨.
그거는 새끼. 한 2, 3개월 된 애들이야.
미치겠다 여기 진짜.
아니 뭐 주라기 공원입니까 이거.
자, 다음 번 또 하나 갈까요? 30일 동안 삼시세끼 전투식량 2형으로 먹기 대
팅커벨 한 번 먹고 정상적인 밥 먹기.
팅커벨이 뭐예요?
나방.
DMZ의 큰 나방들 있잖아.
요정들.
아, 그거를 팅커벨이라 그래?
그거를 요정만 하다 그래서 팅커벨이라고 해요.
요 정도. 와, 요 정도만 한 건데 지금 보니까.
와, 좀 큰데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와, 역시 UDT.
야, 팅커벨을 먹는데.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팅커벨을.
팅커벨을.
아니,
팅커벨까지 괜찮습니다. 군대에서 도롱뇽도 먹고 네네네 먹어먹고 그래가지고 뭐 팅커벨 정도 한 번 먹는 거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도롱뇽을 먹었어?
그 정도는 뭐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어우, 난 절대 안 돼.
아, 진짜? 덱스는 먹어본 적 있어?
저희 같은 이제 신세대 군인들은 그런 거 안 합니다. <laughs> 도롱뇽 이런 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같은 이제 세대에서는 <laughs> 일어날 수 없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야, 그래, 요즘엔 도롱뇽 찾기도 힘들겠다.
맞아.
어?
어디서 찾아, 도롱뇽을.
저희 사격장에 쪽에 약간 그 항상 있었거든.
네.
도롱뇽.
수로.
수로.
저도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랬던 이유가 니네가 전투에 만약 나갔을 때 먹을 음식이 없을 때 니네가 이런 거라도 먹을 수 있어야 된다.
무조건 먹어야 그치.
니네는 특수부대니까 이런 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그지.
짜증났습니다. 뭘 지금 씨 먹을 거 많은데 도롱뇽을 왜 먹어?
그지.
아, 근데 먹었습니다. 다 먹는데 저만 또 안 먹을 수 없으니까.
아,
아, 그 씹히는 맛이 야, 희한하더라고요, 형님.
아우, 아우.
난 그래도 A야. 아주 이형 전투식량이 좀 먹으면 좀 정 들어요.
오, 충주.
시원해.
휴게소에 왔습니다. 우동 갖고 와. 핫바 갖고 와.
휴게소 국룰이지.
소국밥, 소머리국밥.
제가 여기 휴게소에 온 이유가 있어요.
예.
휴게소 미션을 진행을 할 건데 이름하여 단어 수색 작전.
네. 단어 수색 작전?
오케이. 좋습니다. 출발!
가자! 바로 가!
<laughs> 일단 편의점?
야,
택, 안전거리 확보, 폴리스.
네.
야, 제 떨이가, 제 떨이냐, 제 털이냐?
제 떠리로 돼 있을 것 같은데.
어? 야, 한번 가보자.
그러면 오케이.
서든 어택.
택, 야, 서든 어택, 서든 어택, 서든. 택.
<laughs> 아, 대박.
제 떠리로 돼 있지 않나?
아이씨.
안 써있네?
안 써있네. 안 써있어, 안 써있어. 아,
안 써있어. 아 근데 서든어택도 어려워. 든도 어렵기 때문에.
여기도 있다. 든.
든.
두 개 벌써 찾았고요.
서 없나, 서 없나. 소.
먼저 가십시오. 제가 찾고 있겠습니다.
아씨.
가만있어 봐. 밀리털이. 밀리털이.
리 있다, 리 있다.
리!
안전거리, 안전거리, 안전거리.
리 있어? 안전거리!
안전거리.
안전거리 좋다. 이런 데 있다고요? 여기 밀, 밀, 밀!
어?
통밀 새우튀김. 밀, 밀.
<laughs> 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
리, 터, 터, 털, 털, 털.
털, 털.
야, 서. 됐다.
등만 찾아내요. 등.
서, 든? 든? 어, 아닌가? 언가?
리털만 하면 돼요.
리털?
이는 아까 했잖아, 리.
이게 아까 안 찍었어.
이 아까 찍으셨다면서.
이 있다, 있다. 홈페이지.
홈페이지, 오케이. 밀, 리.
홈페이지. 야, 털만 찾으면 털.
어묵 찾으면 끝나는 거야, 이거.
편의점 가서 뭐, 아, 어묵.
털장갑, 털장갑.
털장갑. 털장갑 여기.
털모자. 발톱, 아, 저 털모자 같은 거.
털모자, 털모자, 털모자.
너무 저희가 전투적으로 했나요? 너무 저희가 전투적으로 했나요? 좀 천천히 할 걸 그랬나? 밀리터리 찾고 있어.
에이그, 그렇게 한가롭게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니까?
그래.
아, 뭐 여기 뭐 쇼핑 왔나, 여기 뭐, 어?
어묵. 네, 자.
<laughs> 끝났다.
가자, 끝났다.
끝났다. <laughs> 이겼다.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뭐야?
뭐야?
찾았어? 아, 뭐, 방해하고 하는 거야.
끝났어?
아, 진짜?
뭐야? 예, 안녕하세요.
<laughs> 참.
사장님, 털모자 있어요? 네. 털모자. 아, 그럼 털장갑. 아, 어?
아, 스키장갑.
아, 벙어리 장갑?
아,
근데 털이 아니죠.
아, 털이지, 양털.
양털?
저쪽은 털 어디 찾았지?
서.
털.
그리고 털도 좀 빡셉니다.
그니까. 털이라고 써져 있어야 되는데.
이건 뭐지? 강아지 옷인가? 아, 예, 사람 옷이구나.
야! 코털 제거제! 코털 어딨어?
코털 제거제!
코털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털장갑! 털장갑!
코털 깎기, 코털 깎기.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다 끝났다, 끝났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음에 와가지고 살게.
꼭 사러 올게요, 꼭 사러 올게요.
준비에서 화이팅!
아, 뭐야, 와 있어.
와 있다고?
아, 뭐야, 와 있어.
와 있어?
온다, 온다!
아니, 등을 어떻게
아, 뭐야?
온다!
등을 어떻게 찾았어?
<laughs> 다 했다고?
아.
아, 형님, 그 정도는 막 바로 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밀리터리 서든 어택으로 우리가 단어를 수색해봤는데, 야, 저희가 뭐 깔끔하게 예, 진 거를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DT 팀의 단어 수색 작전 승리입니다.
아, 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줘야 돼요.
옆으로.
야야야.